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 명지대학교 이영권 교수입니다. 어, 우리는 선진국으로 간다. 근데 선진국에 가게 되면 선진국 신드롬이라는 게 생기는데, 이게 오래 살아야 되고 평생 직장은 없어지고 상대적 빈곤감이 커지는 시대를 향해서 간다. 따라서 그거를 준비하기 위해서는 뭔가 평생 직업을 가질 수 있는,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미래를 준비하는 슬기로움이 있어야 된다라고 제가 누누이 강조하고 있죠. 에, 오늘은 어, 여러분들 여러 가지 제안들 중에서 제가 미래 직업군 중에 선진국에서 상당히 많이 뜨고 한국에 요즘에 들어와서 말도 많고 탈도 많은 네트워크 마케팅에 대한 거를 잠깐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은 원래는 다단계다 이렇게들 얘기하고 있는데, 사실 이게요, 정확하게 이해를 못해서 많은 사람이 불법 피라미드나 불법 다단계랑 정통 네트워크를 혼용하고 쓰고 있어서 제가 이런 기회에 여러분들에게 잘 판단할 수 있는 근거들을 공인으로서 드려야 될 것 같아서 미래를 준비하는 대안으로서 왜 서양에서 네트워크 마케팅이 그렇게 많이 붐을 일으키고 있었던가 하는 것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이라는 것은 한 소비자가 자기의 물건을 잘 써보고요, 야, 이거 굉장히 좋네 라고 생각을 하면서 주변 사람들에게 소개를 하고 그 사람이 그 물건을 쓰면서 아, 소개받은 거에 대한 일정한 수당을 회사로부터 받는 권리 수입을 아, 성취하는 그런 사업을 얘기합니다. 사실은요, 가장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좋은 직업은요, 돈 없이, 점포가 없이, 그리고 하고 있는 일을 계속하면서 side job, double job으로 천천히 하고요. 그리고 이게 시간이 갈수록 평생 할 수 있으면서 무언가 시스템적인 사업으로 자기 나름대로 끝없이 이렇게 펼쳐져 갈 수 있는 것이 있다면 가장 좋을 겁니다. 이 세상의 직업은 크게 나눠서요. 하나는 물통 사업이 있고요. 물통적인 직업이 있고 하나는 시스템적인 사업이 있는데요. 물통 사업이라는 건 이런 겁니다. A라는 사람이 물통을 들고 우물가에 가서 물을 한 바켓을 이렇게 바스켓을 딱 떠가지고요. 가져와서 만 원씩을 받는 이런 일들을 하는 것을 우린 물통 사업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야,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직업의 구십구 퍼센트가 다 물통 사업군에 들어가 있는 직업들입니다. 자, 이영권 교수도 학교에 다니면서 강의하고 또 밖에 나가서 강의하면서 받는 수입은 전부 물통 사업입니다. 이영권이라는 사람이 만약에 지구상에 없거나 또는 다쳐서 몇 달을 쉬게 되면 일정 기간 동안 지난 다음에는 물통을 들고 올 수 없기 때문에 돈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한 칠십 년 전에 미국에서 기가 막히게 머리 좋은 사람이 아, 시스템적인 사업이라는 걸 창안해 난 겁니다. 아주 쉽게 말씀드리면 저기 물을 가지고 있는 우물이 있는데, 아, 일반 사람은 물통을 가져가서 물을 길어다 파는데 한 사람이 희한하게 남들 다 노는 시간에 천천히 저쪽에서부터 여기까지, 아, 땅을 파고 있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다 손가락질을 했어요. 이 사람아 노는 날 놀어. <laughs> 뭐 그런 짓 하고 그래. 그랬더니 이 사람이 말없이 묵묵히, 어떤 사람은 실력에 따라 육 개월, 일 년, 이 년이 걸리면서 나름대로 저쪽에서부터 여기까지 쭉, 아, 땅을 파더니 거기다가 수도관을 묶기 시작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수도관이 완전히 수도꼭지까지 연결된 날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 수도꼭지를 탁 틀으면서 하는 얘기가, 여기서 나오는 물을 봐라. 졸졸졸졸졸졸 계속 나온다. 내가 육 개월 동안 두루노 있어도 물이 나온다. 이렇게 물을 계속해서 받아들일 수 있는 사업을 시스템적인 사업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실은요, 어, 우리가 권리 수입이라는 걸 갖는 경우가 있죠. 제가 만약에 책을 지금 서른다섯 권 썼습니다만 책을 써서 나오는 인세 수입, 또는 우리 태진아 씨가 노래를 잘 불러서 노래방에서 그 사람 노래 하나 나갈 때마다 아마 오십 원씩 가져갈걸요. 그런 인세 수입, 이런 것들이 권리 수입이 있지만 그런 걸 향유할 수 있는 사람은 거의 뭐 영 점 영일 퍼센트도 안 됩니다. 그런데 그런 시스템적인 사업을 갖고 있는 네트워크 마케팅이 지금 외국이나 이런 데서 오래된 정통 네트워크 회사에서는 그런 걸 가지고 벌써 삼 대째 내려가면서 시스템을 아, 집안 전체적인 사업으로 끌고 가는 사람들을 우리가 건전하게 많이 봅니다. 그게 이제 한국에서 자리를 잡기 시작한 지가 약 이십여 년 돼가고 있는데 워낙 불법 피라미드들이 성행을 해서 정통 네트워크까지 잘못 이해되는 경우들이 많아서 저한테 많은 분들이 전화가 오기 때문에 제가 이런 기회를 통해서 이것도 분명히 미래를 준비하는 대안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고 정확히 아셔야 됩니다 하는 뜻에서 네트워크 마케팅이라는 미래 대안적인 사업에 대한 거를 정리해드렸습니다.